어, 뭐야? 여긴 어디야? 엥. 여긴 처음 보는 곳인데? 어, 일단 여기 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나가봐야 할 것 같은데. 저건 컴퓨터인가? 이쪽이 나가는 문이군. 근데 수상해. 왜 밖에 조용하지? 한번 두드려보자. 저기요, 저기요, 저 너무 배고파요. 혹시 먹을 거라도 주세요. 아, 나 진짜 배고파 뒤질 것 같아. 나니? 이게 뭐로? 야, 분식 카프로. 네, 한번 먹어보자. 근데 군만두가 아니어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치즈니까 바삭한 맛이 나네? 심지어 군만두 맛이야. 그거 맛있네. 꿀레 꿀 맛이야. 오케이. 이게 배도 채웠으니까 컴퓨터를 해야겠다. 어, 뭐야. 원하는 걸 입력하면 그 물건이 진짜로 온다고? 야, 한번 해봐야겠네.
어? 뭐야, 진짜 왔네? 야, 이게 바로 콜폰이구나. 야, 최신폰인가? 좋네. 이렇게 하는 건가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확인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. The number you have dialed is not in the directory. Please check the number and call again.
비호야. 나야. 잘 지내고 있니? 오늘 6월 1일, 6월 1일, 너 생일이잖아. 내가 내 생일인데, 비호야, 비호야, 보고 싶다.
내 가슴이 하는 말 세상 울릴 듯한데
2021년 1월 26일 푸름왈 탈출. 드디어 이제 탈출했다. 한 2년 만에. 오늘 며칠이지? 1월 26일이군. 아, 맞다. 오늘 아이유 신곡 나왔다고 하던데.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이효야, 왜 말이 없니? 응? 이효야, 내가 너 얼마나 많이 좋아했는데, 응? 이효야, 뭐라고 말해봐. 혹시 바쁘더라도 문자라도 보내주지. 응? 뭐라고? 맨손으로 드린 절 하나. 그리고 셀러브리티. 무슨 말이야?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설마.
잠시 머물다가는 네 가슴 때문에 차마 널 버릴 수 없는데 그리워 난 네가 너무
잊지 마, 넌 흐린 어둠 사이 왼손으로 그린 별 하나 보이니 그 유일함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말야. You're my celebrity. Celebrity. You're my celebrity.
영상 보기 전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시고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재밌고 큰 웃음을 많이 드리겠습니다. 꿀레.